다음으로는 데이터 센터 소개가 있겠습니다. 센터 소개는 IPFS 한국데이터센터 소장이신 조정현 소장님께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아, 제가 IPFS 한국데이터센터 예, 예, 기술 총괄을 맡고 있는 조정현이라고 합니다. 그 먼저 여기 오셔서 오신 내빈들께서 IPFS 데이터 센터라는 것이 뭔지, 그 아이피에프에스가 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그 부분도 소개하고, 그리고 데이터 센터가 가진, 우리 데이터 센터 가진 역량과 차별성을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나왔습니다. 먼저 저는 그 팔십구 학번이고요. 어, 제어 계측을 전공했고 한 삼십 년 이상 어, 개발만 한 사람입니다. 그래서 현재 지금 IPFS 데이터 센터의 서버, 네트워크, 보안 쪽을 총괄하고 있습니다. 지금 그 이 데이터 센터가 생기게 된 것도 이 사 차 산업혁명 때문에 생기게 된 겁니다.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과거에 그 증기기관으로부터 그 나온 그 일 차 산업혁명부터 사 차 산업혁명까지 굉장히 빠른 시간이 이제 발전이 됐는데, 사 차 산업혁명이 가장 발전적이면서도 우리한테 잘 느껴지지 않는 현실입니다. 왜 그러냐면 일반인들이 모르는 사이에 엄청나게 많이 그 백그라운드에서 이제 발전이 되고 파생이 되고 있고요. 사 차 산업혁명의 화두는 무엇보다도 그 지능 정보 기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모든 것이 연결되고 보다 지능적인 사회로 진화한다. 이게 참 그 다보스 포럼에서 이천십육 년도에 발표돼서 사 차 산업 시대로 들어갔다고 이제 얘기가 된 거거든요. 그래서 모든 것이 연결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정보입니다. 그 정보를 아주 커다란 그 정보 저장기에 담는 이 사업이 사 차 산업혁명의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전 세계의 데이터가 많이 이제 증가되고 있는데 피부로 못 느끼실 겁니다. 그 사실 우리가 십 년 전만 해도 기가바이트라고 그러면 백만, 천만 기가바이트라는 것들은 상상을 못하는 수준의 정보량이었는데요. 지금은 제타바이트라는 것을 이제 그 기본 단위로 씁니다. 사실 모든 사 차 어, 빅데이터라고 하는 단위는 페타바이트인데요. 아, 테라라는 그, 그 기준이 천 개 모이면 천 테라가 일 페타입니다. 저희 센터의 한 rack에 저 한 네모난 철상자 안에 일 페타가 담깁니다. 그게 이백이십 개가 요층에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이백이십 페타거든요. 근데 그 양이 어느 정도냐면 우리나라 올해, 올해 그 전 국민이 쓰는 모바일 데이터가 다 모이면 얼마 될 거로 생각하십니까?
그게 삼백이십 페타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 있는 어, 서버 스토리지 양을 가지고 거의 얼추 일 년 동안 우리 전 국민이 쓰는 모바일 데이터를 넣을 수가 있는 겁니다. 근데 미국의 페이스북 아시죠? 페이스북이 하루에 데이터 증가량이 사 페타입니다. 그러니까 매일매일 요거 서버 rack, rack 네 개씩 늘어나고 있는 거죠. 지금 이런 시대에 와 있는데 이천십육 년에는 십육 제타바이트, 제타는 경해입니다. 해. 그러니까 공이 스물한 개 붙는 겁니다. 스물한 개. 그래서 이천십육 년까지는 십육 제타바이트였는데요. 이천이십오 년에 지금 예상하는 게 백육십삼 제타바이트입니다. 이 백육십삼 제타바이트라는 게 어, 얼마나 큰 양이냐면 여기 보시지만 넷플릭스 아시죠? 여러분들 넷플릭스 전체 카탈로그를 다 담은, 담은 양이 그 양이 여기 사억 팔천구백만, 그러니까 넷플릭스를 사억 팔천구백만 번 담을 수 있습니다. 그 백육십삼 제타바이트가요. 그리고 디브이디, 디브이디를 늘어놔요. 늘어놓으면 사십 trillion 디브이디가 들어가는데 이게 양이 뭐냐면 지구에서 달까지 이억 번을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어마어마한 양이 또는 이제 그때 되면 더 증가하게 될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그 데이터 센터의 중요성은 커지게 되는 겁니다. 그렇지만 그 이런 데이터를 한마디로 그냥 한 군데에다만 담는다면 어떻게 보면 어떤 상황이 되냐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지금까지의 데이터 센터의 모양입니다. 중앙에 서버가 있고 각각의 클라이언트들이 한 곳에 집중해서 당기니까 한마디로 데이터나 권한이 집중돼 버립니다. 그래서 정부에서 검열할 수 있죠. 그리고 해커가 여기만 뚫으면 해킹이 다 되는 거죠. 그래서 뭐, 뭐 쿠팡이나 네이버 해킹 한번 되면 난리가 나잖아요. 그리고 제일 문제가 뭐냐면 이 인류가 망하면 이 몇 개 그 서버 집단들이 없어지면서 인류의 문화는 다 소실돼 버리는 겁니다. 근데 아이피에프에스라는 건 뭐냐면 Interplanetary File System이라고 해서 행성 간에 각각의 서버들이 분산되어 있습니다. 전 세계에요. 이 분산된 서버들끼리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으면서 조각조각된 데이터를 담아 놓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 사실 이렇게 이백이십 대가 모여 있지만 이거는 다 모여 있는 게 아니라 분산되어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다른 데이터 센터 케이티나 이런 데서 하고 있는 방식은 여기에서 만약에 저희가 뭐 킹콩이라는 영화를 하나 보면 이쪽 서버에 가서 쭉 끌어오는 거죠. 근데 우리, 우리 아이피에프에스 데이터 센터는 킹콩이라는 컨텐츠만 올리면 여기서 조금, 여기서 조금 동시에 끌어옵니다. 심지어는 나머지 조각은 저기 미국에서도 끌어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에이치티티피 기존의 그 인터넷 접속 방식으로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사람이 한 대 서버에서 데이터를 액세스하는데 지금 아이피에프에스는 전 세계에서 같이 동시에 조각을 끌어오기 때문에 속도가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 기존에 그 암호화폐를 쓰고 있는 대부분의 대형사들도 제일 문제가 분산 처리를 해놨는데 이 속도가 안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다 아이피에프에스로 대체하고 있습니다. 지금 얼마나 많이 지금 이게 이 기술이 이제 시작된 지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됐는데 얼마나 많이 지금 핫하냐면 미국의 이만큼 모든 회사들, 여기 보시는 넷플릭스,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, 아주어웨어 이런 서비스가 다 지금 아이피에프에스로 바꾸고 있습니다. 왜 바꾸냐? 여기 그 비용을 보시면 어, 기가바이트당 영 점 영이삼 불이 아마존 쓰는 건데 그 아이피에프에스로 바꾸면 영 점 영영일 불입니다. 영 점 영영. 엄청나게 싼 거죠. 그러니까 안 바꿀 수가 없습니다. 이거 향후에 모든 시스템은 이걸로 바뀌고요. 아까 말씀드린 핵전쟁이 나더라도 핵전쟁 이후에 각각의 데이터를 다시 모을 수가 있는 겁니다. 이스라엘, 아, 이라크 전쟁 때 미군이 공습을 엄청나게 했는데 네트워크가 안 끊겼습니다. 그게 그때 당시에 티씨피라는 방식으로 바뀌어서 한쪽에서 끊어지면 또 연결하고 끊어지면 연결한 거거든요. 근데 과-, 아직까지는 에이치티티피는 과거의 방식이고 아이피에프에스가 등장하면 이제 모든 것들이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. 이미 그렇게 되고 있고 저희 데이터 센터는 그걸 주로 하는 비즈니스를 하는 차별화된 데이터 센터입니다. 또 이 프로젝트를 한다는 것은 어, 리눅스라는 게 나온 지 굉장히 오래됐지만 사실상 돈을 어, 투자 안 하면은 그 프로젝트 완성이 잘 안 되는데요. 이 프로, 어, 프로젝트를 만들어낸 게 프로토콜 랩스라는 회사하고 창업자가 후안 베넷이라는 어, 멕시코계 미국인인데 이 사람이 이천십오 년에 이것을 만들어내서 전 세계 공개해서 지금 어떻게 됐냐면 전 세계 최고의 투자 회사들이 다 투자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이미 이 투자사들은 세콰이어 같은 데는 쿠팡이나 마켓컬리 이런 데 투자해서 성공을 했고요. 그러니까 무조건 성공하는 데만 투자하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이 프로젝트에. 그래서 저희는 이 기반으로 이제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제부터는 우리 센터의 어떤 특징을 좀 말씀드리겠는데요. 물론 데이터 센터 굉장히 잘 돼 있는데 많이 있습니다. 해외에도 있고 국내도 있는데 어, 근본적으로 차별화된 것은 저희 센터가 갖는 시스템의 차이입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타바이트 얘기도 했고 뭐 경해 얘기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고 있는 한 삼, 사 년 사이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씨피유 선택이나 이런 것들이 모두 최고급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 시간 얘기하는 동안에도 또 데이터 늘어날 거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일단 모든 그 데이터 처리를 하는 씨피유는 전 세계 최강 씨피유입니다. 지금 사실 인텔이 일 위였는데 에이엠디라는 회사가 육십사 코어 기반의 씨피유를 만들어내서 육십사 코어로 그 풀 어, 시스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미 이것을 통해서 여기 보시면 이게 그래프인데요. 코어가 육십사 개에서 백이십팔 thread를 풀로 잡는 그런 어떤 시스템을 쓰고 있고요. 한 스토리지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 rack이 천 테라입니다. 일 페타. 그러니까 일 페타 이상도 할 수 있는데 데이터량이 또 너무 많아서 통신이 감당을 못합니다. 이제 나중에 이제 이것도 계속 더 추가, 증가하고 증가될 텐데 케이티망도 지금 사십 기가 이상은 없기 때문에 그 일반 서비스에는요 더 올릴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현재에 맞춰서 최고로 지금 저희가 해놨고요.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그냥 궁금하실 것, 저 안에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안에 데이터를 저장하는 것들이 있지만 이걸 암호화해서 저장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그냥 하면은 끊어지면은 다시 복구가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파편은 있는데 연결이 안 되면 이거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을 아주 고도의 암호화를 하는 암호화 어려운 겁니다. 그래서 그 암호화하는 것을 굉장히 빨리 할 수 있게 이렇게 두 대 제품이 있고 스토리지가 있어서 요게 이제 일 페타짜리 시스템입니다. 그리고 저희는 이제 이것들을 관제하는 관제 시스템을 이제 각각의 관제 시스템을 갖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저, 저 시스템을 통해서 보안이 강력하긴 하지만 이제 사용자 정보 같은 것들이 노출되면 안 되니까 방화벽 시스템들을 갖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제가 그 간략하게 소개를 드렸고요. 다시 그 말씀드리면 아이피에프에스 데이터 센터와 일반 데이터 센터 완전히 차별화되어 있고 굉장히 많은 투자와 노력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 공간이 이제 시작은 이 정도지만 아마 이호진 회장님께서 굉장히 큰 프로젝트를 많이 만들어낼 걸로 저 기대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